이 선수는 무슨 불똥마냥 목에 굵은 체인을 걸고 상대방을 째려보는데요. 충격적이게도 이 파이터는 상대보다 무려 14kg이나 무거웠습니다. 상대인 가지시 사쿠라바는 결코 체격으로 알려진 파이터가 아니었어요. 거의 74kg 정도에서 싸우며 순수한 힘이 아니라 기발함과 순발력으로 살아왔죠. 다른 이들이 다 털리는 자리에서 길을 찾아내는 그런 파이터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괴물을 만났을 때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죠. 퀸튼 램페이지 잭슨 같은 상대라면 말이에요. 심지어 사쿠라바의 세컨들조차 승산을 의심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나 사쿠라바는 평온하고 침착하게 링에 올랐어요. 반면 미국인은 당장이라도 먹잇감을 덮칠 맹수처럼 보였죠. 그의 손이 상대를 움켜쥐는 순간 누구든 무시무시하게 매트 위로 내던져졌습니다. 그 앞에서는 기술이란 한낱 얇은 방패처럼 무력해 보였어요. 첫 순간부터 잭슨은 맹렬히 달려들었습니다. 당황한 사쿠라바는 다리를 잡아 억지로 그라운드로 끌고 갔지만 그것은 오히려 퀸튼의 분노에 불을 지피는 결과가 되었죠. 일본인을 그냥 종이 인형처럼 들어 올려 로프 밖으로 던져버리려 했고 계속해서 내리꽂았어요. 매번 매트에 부딪힐 때마다 천둥 같은 굉음이 경기장을 가득 채웠죠. 이 경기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어요. 선수는 모든 걸 파괴하고 싶었습니다. 순수한 힘이 어떤 기술보다 위대하다는 것을 세상에 증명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사쿠라바는 끝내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서브미션을 시도했어요. 마치 고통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이를 악물고 침착함을 절대 잃지 않았죠. 무릎이 얼굴을 강타해도 오직 한 길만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죠. 사쿠라바는 기무라를 시도했지만 끝내 마무리하지 못했어요. 잭슨은 압도적인 힘으로 그것을 무자비하게 뭉개버렸습니다. 하지만 계속 움직였고 호흡을 가다듬으며 자신의 기회를 끈질기게 기다렸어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고 자신감은 끝내 무너지지 않았죠. 그리고 그 순간 분노나 체격이 승부를 가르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기술과 인내 그리고 투지야말로 진정한 무기였죠. 결국 그렇게 심판이 경기를 종료시키고 승리를 하게 되죠.